오늘의 브롤스타즈 신스킨 만들기의 주인공은 바로 타라! 반가워. 내 이름은 타라. 오늘은 어떤 신스킨이 준비되어 있지? 오늘 준비된 스킨은 어쌔신 타라 스킨이에요. 오, 어쌔신? 꽤 멋진 스킨일 것 같은데? 우선 스킨 하나를 선물로 줄게요. 오, 멋진 투구잖아. 제법 마음에 드는데? 어쌔신 투구를 장착하면 암살자의 냉정함이라는 스킬이 발동되어 낮은 확률로 적을 얼려요. 그런 능력도 있다고? 다른 스킨의 스킬들도 궁금한데? 다른 스킬들은 게임에서 이기면 획득할 수 있어요. 역시 그렇구나. 그럼 당장 이기고 돌아올게. 첫 번째 게임은 잼그랩이야. 보석을 모아보자고. 으, 기습당했어. 으아, 또 당했어. 꼭 복수하겠어. 잡았다. 으, 아까워. 좋았어. 보석은 다 우리 거. 이제 조금만 버티면 돼. 잘한다, 우리 편. 좋았어. 이겼다. 첫 번째 게임 승리 축하해요, 타라. 오, 타로카드에서 단검으로 변했잖아. 이것도 꽤 마음에 드는걸? 암살 단검을 장착하면 적에게 연속으로 공격을 맞췄을 때 데미지가 배로 오르는 능력이 생겨요. 그거 굉장히 치명적인 기술인데? 이제 다음 게임을 이기면 옷이 변하겠지? 맞아요. 다음 게임도 힘내요, 타라. 이번 게임은 선물 훔치기야. 선물을 가져오자고. 우리 쪽에 적이 침투했어. 어서 잡아야 해. 아, 저기 적팀의 선물이 보인다. 어서 가져가자. 1대1 동점 상황이 됐어. 아, 또 맥스가 침투하고 있잖아. 이번엔 놓치지 않겠어. 거기 서라. 오, 잡았다! 어서 가! 우리 편 보! 이겼다! 이번 게임도 멋지게 승리했네요, 타라. 오, 이제야 옷이 많이 변했잖아. 정말 멋진데? 어쌔신 상의를 착용하면 민첩성이 상승해서 공격이 닿기 전 짧은 시간 동안 회피율이 증가해요. 오, 그거 정말 아슬아슬한 스킬이네. 이제 남은 스킨은 하나예요. 마지막까지 힘내요, 타라. 이번 게임은 bounty야. 적들을 많이 해치우면 되는 거지? 으, 위험, 위험. 좋았어. 우리가 앞서고 있어. 잡았다, 콜트. 지금이 기회야. 적들을 한꺼번에 다 잡았어. 이제 거의 끝이야. 이겼다. 마지막 게임도 승리 축하해요, 타라. 와, 이제 완전한 어쌔신이 된 것 같은걸? 암살자의 하의를 착용하면 풀숲에 있을 때 이동 속도가 증가해요. 오, 숨어있는 상태에서 유리하게 싸울 수 있겠는데? 이제 모든 세트 스킨을 모아서 새로운 스타파워도 획득했어요. 새로운 스타파워? 칼날 바람이라는 스킬로 특수 공격인 중력장을 사용하면 칼날이 회전하면서 중력장 안에 끌려온 적들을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하죠. 와, 그거 정말 치명적인 공격이잖아. 게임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아니요.